아, 여기 들어갈까요? 지금 그 남시 세력이 실종아동 그릴 때 괴롭힌 남시 세력이 그거 하죠. 그것들 때문에 불나고 있는데, 그것 때문에 불나니까 괴롭히면 불나니까 괴롭히면 괴롭혀놓고 딱 벼르고 있다가 불나는 데서 딱 보고 있다가 그 딱 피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피하는 방법 알아갖고는 괴롭혀 되는 거죠. 불 나긴 하는데 뭐 인명피해 없다고 그것이 기적이라고 말하면 되니까. 이 음란물 볼 때는 그 누가 뒤에서 나 하는 거 아닌가, 그 표정이나 뭐 그런 거 보는 거 아닌가, 비웃는 거 아닌가, 막 두려움 들기도 하고 생각도 하고 두려움 들고 지금 그것들 마주칠 것 같더라도 그 문제 생기게 하는 범죄자들이 지금 2층에서 나하고 저기 쳐다보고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계속 바닥 찍으면서 사람 성가시게 하는데, 실종아동 그릴 때 방해하는 세력하고, 그 음란물 보면은 그 공황장애 방해하고 음란물 보면은 그 방해하는 그거하고 같은 그쪽인가. 그 엄마가 그거 예전에 음란물 보면은 옆에서 야한 거 보고 있으면 옆에서 막 청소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또 실종아동 또 그리고 있으면 막 옆에서 막 통제하려고 성가시게 하고요. 그런 게 있죠. 예. 그 조종한 것들이. 같은 쪽에서 그 원래는 그 음란물 못 보게 방해하려고 했는데 하는 그런 건데 그 이제 자기들 통제하기 쉬우려고 그거 한다고 해. 그런 말도 있더만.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, 갱 스토킹 해갖고 하고 자기들 통제하기 쉬우려고 해. 그 막 그렇게 사람 만든다고 해. 전파 무기로 갱 스토킹, 전파 무기, 뭐 경찰 스토킹인가? 원래는 그 음란물 못 보게 하려고 해. 그거 한 건데 그거 한 거라고 해. 자기들 편의 위해서 이제 써먹은다고. 그 힘들면은 그 돈 받을 사람들 그 찾아봐야 되는 그 여자 같은 거, 그 여자 같은 거 쳐다보게 만들고 막 그런 것들이 글 같은 거 적어도 여자들 있는데 딱 글 적는 게 그게 생각 같은 거 조종당하는 거죠. 그게. 생각 같은 거 조종한다는 건데 그게 도움받을 만한 사람한테 가갖고 그걸 해야 되는데 여자들 있는데 딱 한다. 그럼 여자 그 깔아놓은 데가 그게 그 괴롭히는 것들이 그 미인 개체를 그런 것들이죠.
도움받을 만한 사람이 누가 있는가? 도움받을 만한 사람. 예전에 그 음란물 볼 때, 음란물 보면은 막 사람들 마주치면 어떡하지 막 그런 염려 들듯이 그거 한다는 거죠. 괴롭히는 것들 마주치면 어떡하지? 그래갖고 걔네들한테 예! 예! 군대식으로 예! 막 형한테도 예! 알겠습니다! 막 이런 거 군대식 뭐 공산주의 국가 만든다 하더라. 그 이등병처럼 만들려고 한다는 거예요, 걔네들이. 계속 그 통제하려고 하고, 통제. 형 불법자입니다. 형이 뭐 있는가 모르겠어요. 그 컴퓨터에 그거 뭐 그 정상적으로 프로그램 자기가 사갖고 쓰는 게 있는가 몰라. 그런 불법자들이 뭐 불법 영화 같은 거 보고 막 그렇게 마음대로 막 그렇게 하고 사는 사람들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막 나를 갖다 마음대로 하려고 한다는 거죠. 과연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자기 것이 몇 개나 된가? 사갖고는 안 쓸 것 같은데. 그런 사람들이 그거 한다는 거죠. 어이없는 게 그런 사람한테서 그 인터넷 끌어다 쓰고 있고, 뭐 인터넷은 별 상관없겠지만 어차피 그거 하니까.